5인 5색 캘리그라피전 가을이 오는 길목에서 수정도서관 모두의 공간입니다.
태양은 거짓이 없다. 태양은 늘 한자리에 있다. 구름에 가려도 비가 내려도 변함없이 한자리에 있다. 나는 태양과 같다. 거짓이 없다. 거센 파도가 쳐도 모진 바람이 불어도 너를 사랑하는 나는 흔들림 없이 늘 한자리에 있다. 나를 기다리는 가족의 모습이 환한 빛으로 온다. 힘이 나는 것 같다. 또다시 힘내어 보자고. 달이 저물면 해가 뜨면 발을 내딛는 거야. 내일을 향해.
흙. 흙은 생명의 근원이며 모든 것이 흙 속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흙에서 나서 흙에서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입니다. Bloom where you are planted. 당신이 선 그곳에서 꽃을 피워라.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냅니다.
휴식 같은 친구 바로 너. 여울. 나무 같은 친구 여울. 친구야 사랑해. 여울. 우리는 모든 말들이 이웃의 가슴에 꽂히는 기쁨의 꽃이 되고 평화의 노래가 되어 세상이 조금씩 더 밝아지게 하소서. 이혜인 씨. 여울. 사랑합니다. 여울.
그리하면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참 어려운 시절이라고 말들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꿈마저 포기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역설적인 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새우잠을 자더라도 고래 꿈을 꾸자. 늘 기도하고 늘 기뻐하고 늘 감사하라. 성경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나의 구원이 오직 그에게서 나는도다. 세상에 꽃이 많지만 그 어여쁜 꽃들 중에서도 특별히 역경을 이겨내고 고귀하게 피어난 꽃이 가장 아름답지 않나 생각합니다.
길, 박이현. 길을 간다는 건 삶이 통째로 따라가는 것. 함께 간다는 건 그쪽의 삶도 지고 가는 것. 구곡폭포, 박이현. 적막에서 갓 태어난 어린 물아, 폭포가 알려주더냐. 세상은 내리꽂혀야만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나여 박이현. 사는 게 더럽자? 한 걸음 윗세상은 빈터 천지라는데 같이 갈까? 나여 이. 더러운 성질머리 견디느라 애썼어. 낙엽 찻잔에 바람 한잔 하시고 숨 좀 돌리시게. 나여 3. 끓어 넘치거든 그대로 두시게. 터져 나오거든 그냥 두시게. 떨어지거든 그도 받아들이시게. 당신은 꽃입니다. 거기 그렇게 있어 주세요. 찬 이슬 온몸 고달파도 지금처럼 그렇게 있어 주세요. 홀로 순하게 계시니 당신의 천국은 부서지지 않네요. 세상 꽃 다 져도 당신 거기 있으니 나는 다시 살고 싶어집니다.